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십육 번째 사자성어와 함께 하겠습니다. 부수와 함께 각 글자들의 급수난이도 확인해 볼게요. 준사급, 준삼급, 준육급, 칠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사자성어의 전체 독음 읽기에 도전해 보세요. 오늘의 사자성어 권모술수라고 읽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글자편 삼십육 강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 글자입니다. 권세권이었죠. 부수는 왼쪽에 자리하고 있네요. 나무목이 부수 글자고요. 오른쪽에는 황새를 닮은 황새관자가 자리에 있습니다. 이 황새관자는 권세권 말고도 권할권, 기쁠환, 볼관 등의 한자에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 나무목과 합해져서 새가 나무를 차지하고 권세를 누린다, 이렇게 정리했었어요. 이번엔 권세권자를 활용할 수 있는 예시 단어들 살펴보겠습니다. 집권과 저작권이 나왔는데요. 집권의 집은 잡을 집자를 쓰시면 됩니다. 장기 집권의 그 집권이죠. 그리고 창작물에 대한 권리를 뜻하는 저작권, 나타날 저자와 지을 작자를 함께 써주세요. 나타날 저에는 짓다, 저술하다란 의미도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글자 살펴보겠습니다. 모라는 독음을 가지고 있는 이 한자는 꾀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부수는 왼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글자 이제 익숙하시죠? 네, 바로 말씀언 부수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고 있는 이 글자는 아무 모라는 한자입니다. 김모씨, 박모씨의 그 모죠. 아무 모자를 살펴보면 위에는 달감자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달콤한 것을 입에 머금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나무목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감과 나무목을 결합해 달콤한 열매가 달린 어느 나무, 이렇게 기억할 수 있어요. 그리고 꾀모자는 말씀언과 아무모를 결합해 이렇게 정리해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와, 그러니까 아무개와 말을 하며 꾀를 낸다. 이제 예시 단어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공모와 모면이 나왔고요. 공모는 범죄와 관련해서 자주 등장하는 용어입니다. 공 한 가지 공자를 써주시면 되고요. 공범의 공이기도 하죠. 그리고 위기모면의 모면, 면할 면자가 사용이 되었고요. 꾀를 써서 벗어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세 번째 글자는 재주술입니다. 이 글자 같은 경우 양쪽에 있는 글자가 합해져서 부수를 이루고 있는데요. 네, 바로 단일 행자였죠. 그리고 그 사이에는 차조출이라는 글자가 끼어 있습니다. 차조는 곡식의 일종입니다. 찰기가 있는 조를 뜻하는 말이라고 해요. 변형된 나무목에 점이 더해져 있는 모습입니다. 단일 행자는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게 만들어진 길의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조가 자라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주술자는 사람들이 다닐 수 있게 길을 만드는 재주, 이렇게 정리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예시 단어 볼게요. 기술과 예술 모두 같은 뜻의 한자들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기술의 기는 재주기, 예술의 예는 재주 예자를 써주세요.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글자 살펴보겠습니다. 샘수라는 음과 뜻을 가지고 있고요. 부수는 오른쪽에 이 글자, 칠복, 그리고 왼쪽에는 끌루라는 글자가 자리하고 있어요. 칠복자는 예전에 회초리를 떠올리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나뭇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끌루자는 뜻을 생각하지 않고 형태만 활용해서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여자 여자가 보이고 있죠? 짐을 포개어서 머리에 얹은 여자의 모습을 떠올려주세요. 그래서 샘숫자는 나뭇가지를 이용해 여자가 머리에 얹고 있는 짐의 개수를 세다. 이렇게 정리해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예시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량과 액수가 나왔는데요. 수량의 량은 헤아릴 량을 써주세요. 그리고 돈에 액수할 때 쓰는 액에는 이마 액자가 쓰였습니다. 이마는 머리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마 액자에는 머릿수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사자성어 권모술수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술수는 일을 꾸미는 꾀나 방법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니까 권세, 모략 등을 통해서 어떤 일을 꾸미는 것이죠. 다시 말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온갖 술수를 사용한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자성어 권모술수를 이루고 있는 한자들 조금 복잡하게 보이는데요. 그럴수록 전체 형태와 구성 요소들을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글자편으로 돌아올게요.